마야 화면 구성입니다. 처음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죠. 화면을 크게 나누면 위쪽에는 작업에 사용하는 기능들이 문자와 아이콘으로 모여 있고요. 중앙에는 작업 공간, 오른쪽에는 정보를 알려주는 패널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왼쪽에 아이콘을 클릭하면 outliner 패널이 열리는데 생성한 물체들을 hierarchy, 계층 구조 형식으로 보여줍니다. 가운데 작업 공간에 마우스를 올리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화면이 4분할되면서 Perspective, Top, Front, Side 네 방향을 보여줍니다. 마우스를 움직여 특정 화면에 커서를 두고 스페이스를 누르면 해당 view가 최대로 확대됩니다. Perspective view에 마우스를 올리고 스페이스를 클릭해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일단 상자를 하나 꺼내볼게요. Create, Polygon Primitive, Cube를 클릭하면 화면 중앙에 상자가 생성됩니다. 혹시 기능을 실행하고 화면을 클릭해야 물체가 만들어진다면 Interactive Creation 체크를 해제해주세요. 상자를 생성하니까 outliner에 새 object가 추가된 게 보이죠? 확인했으니까 outliner도 닫아주겠습니다. 화면을 제어하는 방법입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고 움직이면 화면이 회전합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고 움직이면 화면이 이동하고요. Alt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좌우로 움직이면 화면이 확대 축소됩니다. 마우스 휠을 굴려도 확대 축소가 되는데 툭툭툭 끊기기 때문에 특정 위치에 정확히 이동하기 어려워요. 확대 축소는 Alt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좌우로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기 바랍니다. 물체를 제어하는 방법입니다. 화면 왼쪽 도구 상자에 커서 아이콘을 클릭하고 상자를 클릭하면 상자 주변에 녹색 테두리가 보입니다. 상자가 선택되었다는 표시예요. 바탕화면을 클릭하면 선택이 해제됩니다. 상자가 선택된 상태에서 Move 아이콘을 클릭하면 상자를 중심으로 화살표가 생성됩니다. 각 화살표를 잡고 움직이면 물체가 이동하고 가운데를 잡고 이동하면 자유이동이 됩니다. 물체가 이동할 때 오른쪽 채널 창을 보면 이동값이 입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전 아이콘을 클릭하면 물체를 중심으로 원형의 축이 생성되고 각 축의 방향으로 회전하거나 자유회전하거나 카메라를 기준으로 회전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 아이콘을 클릭하면 각 축에 상자가 붙은 커서가 생성되고 해당 축을 드래그하면 물체의 중심을 기준으로 크기가 확대 축소됩니다. 가운데를 잡고 드래그하면 전체 크기가 확대 축소됩니다. 키보드의 QWER을 클릭하면 화면 왼쪽 도구 패널에 각각의 아이콘이 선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은 Q, 이동은 W, 회전은 E, 크기 조절 R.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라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물체를 클릭한 다음 Ctrl D키를 누르면 물체가 제자리에 복사되고 W키를 눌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물체를 드래그해서 동시에 선택할 수 있고 Delete 키는 삭제 기능, Z키는 이전 작업으로 되돌리기입니다. 파일, New Scene 클릭, Don't Save를 클릭해서 새 작업을 실행해주세요. 의자 모델링을 해보겠습니다. Create Polygon Primitive Cube를 클릭해서 상자를 생성하고 R키를 눌러 세로축을 잡고 위로 늘려주세요. 가운데도 클릭해서 조금 두껍게 만들어줍니다. Ctrl D를 눌러 제자리 복사, W를 눌러 옆으로 이동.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하고 Ctrl D를 눌러 제자리 복사, W를 눌러 옆으로 이동. 상자 하나를 Ctrl D 복사해서 중앙으로 이동. R키를 클릭하고 크기를 조절해서 기둥 위에 넓은 상자 받침을 만들어줍니다. Alt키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화면을 회전하면서 W키로 물체의 위치를 알맞게 조절해주세요. 물체를 움직일 때는 화살표 키를 하나씩 움직여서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두 개의 다리를 Ctrl D 복사, W키를 클릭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받침을 복사해서 W키로 위로 올리고 R키로 크기를 조절한 다음 W키로 뒤로 이동해서 등받이를 만들어줍니다. 등받이를 복사해서 위로 올려주면 의자 완성! 작업한 파일은 파일에 Save Scene을 클릭해서 저장해주세요. 기본 도형의 원기둥을 사용하면 동그란 식탁도 만들 수 있겠죠. 화면 제어와 물체 제어 이 두 가지만 알아도 간단한 모델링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기본 도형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작업 해보시기 바랍니다.